안녕. 오늘 먹어볼 건 멕시카나 신제품 마늘 알마니랑 단짠 치즈볼입니다. 가격은 19,000원에 배달비 2,000원인데 지금 요기요 할인해서 5,000원 할인해가지고 16,000원에 샀고요. 이렇게 올 때는 기본적으로 후라이드가 옵니다. 그리고 마늘 큐브 소스가 오네요. 감자 맛이에요. 생긴 것도 좀 감자같이 생겼죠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약간 이렇게 바로 부으면 좋긴 하겠지만 좀 그래가지고 그릇 들고 왔습니다. 주먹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맛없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 따로 그릇을 해서 그 위에다 부어볼게요. 보면 마늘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씹히고요. 일단 그냥 생마늘 맛입니다. 후기가 괜찮아서 먹어보는 중인데 나쁘지는 않지만 막 엄청 맛있다 이런 느낌도 아닌 것 같긴 합니다. 약간 새콤하거든요, 소스가. 그래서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. 단짠 치즈볼 보시면 안에 치즈가 많이 들어있네요. 약간 감자맛 나는 치즈예요. 치즈볼 괜찮네요. 크림치즈 같으면서도 크림치즈네요, 이거. 늘어나는 모짜렐라 치즈는 아니고 겉부분은 찹쌀떡 같은 거. 안에 크림치즈인데 달달한 크림치즈 맛입니다. 또 얘랑 같이 먹어야 되나?
마늘 소스는 마늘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할 것 같고 저는 막 싫어하는 것도 아니긴 한데 그죠, 그러네요. 근데 얘네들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. 치즈볼이랑 마늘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